자, 59번. 59번은 문장 위치, 순서, 빈칸. 별표는 5개야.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꼼꼼하게 봐. 독해 연습에서 5개짜리 많이 없어. 꽤 괜찮은 지문이야. 이것도 이제 너네들이 뭘 생각해 주시면 되는지 하면 이게 첫 번째 사례라는 거야. 첫 번째 사례고 사례가 두 가지가 나왔어. 자, 1번, 2번 문장 얘기를 하려고 사례를 첫 번째, 두 번째 사례를 들어서 얘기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됐어? 그 다음에 빈칸은 이 단어 진짜 괜찮아. 31번 빈칸으로 reverse라는 단어 진짜 괜찮고 이거 말고 이 단어도 괜찮아. 그 다음에 그거보다 더 좋은 거는 이거 32번 빈칸은 이거 나와야 돼. 그래서 이 부분하고 이 단어, 이 단어 세 단어를 챙겨두시면 된다. 자, 한번 봐볼게. 순서 삽입 제대로 챙겨야 돼. 꽤 자주 당사자야. A party 당사자. 보여주려고 하는 당사자야. seek to 부정사는 to 부정사 하려고 애를 쓰는 거야. 통계적인 중요성이나 의미야. significance. 통계적인 의미, 통계적 유의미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됐어? 애를 쓰는 당사자는 combine 할 거라는 거야. 이 데이터를. 데이터를 결합하고 합친다는 얘기야. 다양한 소스에서 나온 데이터를 합친다는 얘기야. 자, 뭐 하기 위해서인지 하면 더 큰 넘버를 만들고 그래서 특정 어떤 주어진 불일치에 대해서, 차이에 대해서, disparity 차이야. 어떤 특정한 차이점에 대해서, 차이에 대해서 더 큰 의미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다양한 소스에서 나온 데이터를 갖다가 뭐 한다는 얘기야? combine 한다는 얘기야. combine. 결합시킨다는 얘기야. 다시 말해서 통계적 의미를 보여주려고 하는 사람은 데이터를 합치고 conversely 나왔지? 그러면 중요한 거는 순서에서 A는 쉽게 나올 수 있어. A party, a party 나왔지? seeking, seeking 나왔지? conversely는 역으로 거꾸로 반대로잖아. 그지? 당연히 이거랑 반대 개념이 나와야 되겠지? 그래서 disaggregate가 나온 거야. 자, 의미 찾는 걸 피하고 싶어하는 사람이야. 당사자야. 이런 사람들은 가능한 한 insofar as possible 가능한 한 데이터를 분해할 거라는 얘기야. combine, disaggregate 반대 개념인 거 알겠지? 그래서 conversely가 나온 거야. 주어진 문장에 A는 쉽게 찾을 수 있어. A는 쉽게 찾을 수 있어. 여기 이 두 문장이 주제문이라고 보시면 돼. 주제문인데 구체적으로 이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사례를 두 가지 든다라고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된다. 첫 번째 사례.
차별 소송이야. suit라는 단어가 소송이라는 뜻이 있어. 자, 제기된 차별 소송이야. 여성 교직원 구성원들이 어떤 의과대학의 여성 교직원 구성원들이 제기한, 됐어? 제기한 그런 차별 소송에서 원고 측은, 고소인 측은, 됐어? 자, aggregate 했어. 됐니? faculty 데이터를 뭐 했다는 얘기니? 자, 교직원 또는 교수진의 데이터를 갖다가 합쳤다는 얘기야. aggregate하고 disaggregate가 반대말이야. 이 분해하는 거니까 합치는 거야. 그래서 combine 대신에 뭘 썼다? aggregate를 썼다고 보시면 되는 거야. 원고 측에서는 유의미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faculty 데이터를 갖다 합친 거야. 몇 년에 걸쳐서. 몇 년에 걸쳐서. 자, 그리고 반면에 학교 측이야. 고소를 당한 피고 측에서는 학교 측은 그 통계를 base한 거야. 통계를 작성을 한 거야. 만든 거야. 자, 뭐에 근거해서? 개별 부서, 개별 학과에 기반해서야. separate 분리된 따로따로의 개별 부분다. 개별 학과별로 통계 자료를 갖다가 만들었다는 얘기야. 그리고 몇 년에 걸쳐서 만들었다는 얘기야. 됐어? 자, 다시 말해서 separate years라는 거는 연도를 나눠서 그 다음에 학과별로 나눠서 통계를 작성을 했다는 얘기야. 반면에 이게 첫 번째 사례. 당연히 이런 disaggregation에 대한 근거는 다음과 같은 거야. 이 사람들이 자, 여기서 별도로 학교는 학교 측은 다 나눠봤지. 그 나눠본 거에 대한 근거나 논거가 뭐였는지 하면 pooled data, 합쳐진 데이터는 꽤 오해를 살 수 있다라는 논리 때문에 학과별로도 나눠보고 연도별로도 나눠봤다는 얘기야. 학교 측에서는. 당연히 원고 측에서는 당연히 자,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갖다가 뭐해? 몇 년에 걸쳐서 학과 구분 없이 통째로 합쳤다는 얘기고. 이해됐나? 이게 첫 번째 사례다. 두 번째 사례. 자, 첫 번째 사례는 의과대학 사례고 이제는 뭐야? 대학원 입학 시험에 관한 사례야. 잘 알려진 연구가 뭘 보여주고 있는지 하면 자, 이 대학에서 여성 지원자들이 자, 대학원 입학이 graduate 대학원이야. 대학원 입학을 위해서 여성 지원자들이 더 낮은 비율로 받아들여졌다라는 거야. 남성 지원자들보다. 역시 이것도 뭐니? 남녀 차별이 있었다는 얘기지. 당연히 자, 그 수치가 됐어? 학과별로 나눠졌었어. 됐어? 나눠졌을 때 그러나 중요한 거는 이건 합쳐서 본 거야. 합쳐서 본 거. 당연히 이런 여성 지원자 측에서 소송을 제기했겠지. 왜 남녀 차별합니까? 라고, 여자를 차별합니까? 라고. 됐어? 문제제기를 했을 거야. 자, 중요한 건 수치들이 나눠진 거야. 학과별로. 그러나, 자, 그랬을 때는 뭐처럼 보였는지 하면 대부분의 학과에서 대학원 전체를 봤을 때는 학과 구분 없이 전체를 봤을 때는 여성 합격자 비율이 낮았는데 학과별로 나눠봤을 때는 대부분의 학과에서 여성의 acceptance 비율이 남성의 그것보다 더 높았다라는 거야. 이까지 됐니? 됐어? 자, 어쨌든 데이터를 합쳐서 볼 때, 하지만 나눠서 볼 때 이해됐나? 자, 이거 다음에 나오는 게 뭐야? 이 단어야. 당연히 반전이 일어났잖아, 그지? 반전이 일어났지. 중요한 거는 이때는 여성 합격자 비율이 낮았고 여기는 남자보다 여자들이 높았지. 학과별로 나눠볼 때는 이걸 갖다 뭐라고 표현한 거야? Reversal이라고 표현한 거야. 이런 반전의 이유가 뭐였는지 하면 이 한 단어 빈칸 진짜 좋다. 한 단어 빈칸 진짜 좋아. Reversal의 이유는 that 이하야. 여성들이 더 많은 숫자로 지원을 했다라는 거야. 학과에. 근데 그 학과는 어떤 학과야? 더 낮은, 됐어? 더 낮은 합격률이 있는 학과야. 됐어? 뭐보다? 부서보다, 학과보다. 남자가 주로 지원하는 그런 학과보다 더 낮은 합격률을 보이는 그런 학과의 여자들이 더 많이 지원했기 때문이라는 거야. 이해됐나? 당연히 여기서 학과가 따라서 뭐가 되는 거야? 변수가 되는 거야. Variable 변수야. 그 학과라는 변수가, 됐어? 성별과 입학 사이의 연관성을, 합격률 사이의 연관성을 혼란스럽게 했다라는 거야. 됐니? 학과라는 변수가 혼란스럽게 했어. 연관성을 갖다가 헷갈리게 한 거야. 성별과 입학 사이에, 입학률 사이에 연관성을 갖다가 혼란스럽게 만들었다라는 거야. 여기도 빈칸 진짜 괜찮아. 꼭 기억해. 꼭 기억해. 이 부분하고 이 한 단어하고 이게 마지막이야. 순서는 자, 이거 다음에 conversely가 나오는 건 당연히 알 수 있겠지. 그럼 당연히 A는 여기까지 아마 묶을 거야. 그리고 B는 아마 여기 묶을 수도 있어. 여기 묶을 수도 있는데 이까지 묶을 수도 있다. 그거는 기억해놔. 어쨌든 첫 번째 사례, 두 번째 사례. 이것만 머릿속에 제대로 넣어주시면 돼. 이해됐니? 그리고 마지막에 결론을 내리는 거야. 이렇게. 자, 이거 reversal이라는 거는 앞에 있는 그러나를 기점으로 낮은 여성들의 낮은 합격률. 됐어? 그 다음에 여기는 높은 합격률. 그래서 이걸 reversal, 반전이라고 표시를 한 거야. 이해했어? 자.